덴버 시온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 10월 6일 화요일 굿모닝 쟈이온 덴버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이사야 34장과 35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우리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34장의 말씀에는 열방에 임할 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35장 말씀에는 장차 임할 왕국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그 왕국에 올 때에 일어날 일에 대한 말씀들을 기록해 주셨습니다. 먼저 34장 1절로 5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열국을, 모든 나라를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시면서 열국을 향한 그 하나님의 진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로 34장 1절로 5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 열국을 향한 진노를 행하실 때에 모든 나라 그리고 이 지구와 지구상에 있는 모든 것들, 모든 사람들, 그리고 우주 만물을 심판하여 그것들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심판은 말세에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임할 세상에 임할 환난과 또 심판에 대한 말씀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이사야 65장 17절 말씀에는 이 세상을 심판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이고, 그리고 이전 것은 다 심판으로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정도로 아니하게 하나님이 다 사라지게 하실 것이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다시 창조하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베드로후서 3장 10절로 13절 말씀도 이 이사야 34장 1절로 5절 말씀과 매우 흡사한 이 땅에 하나님의 말세에 있을 그 심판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본 환상 중에 예수님의 재림이 도둑같이 임하게 될 것이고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며 이 물질들이, 영어 성경에 보면은 the elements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땅의 모든 그 물질들, 물질의 요소들, 모든 원소들이 다 이제 파괴되어질 것이고 이 땅은 뜨거운 물에 녹아짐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버리고 땅과 또 땅의 근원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하늘은 큰 소리를 지르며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처럼 정말 기이한 이러한 그 현상들을 보여주면서 이 땅이 사라지게 될 것을 베드로도 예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2절로 17절 말씀에도 보면은 그때에 하늘에 있는 별들이 마치 덜 익은 무화과 열매가 땅에 떨어져 깨어지듯이 이 땅에 심판이 임하고 또 베드로의 환상과 같이 하늘이 두루마기처럼 말려서 없어지고 또 산과 섬들이 제자리에서 다 옮겨져서 이 심판받게 되어지고 이 땅의 왕과 왕으로부터 모든 그 사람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두려워 벌벌 떠는 이러한 말세의 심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로 34장 이사야 34장 1절로 5절 말씀은 이처럼 말세에 있을 심판과 관련하여 하나님이 진노하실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5절로 15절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에돔에 대한 심판과 멸망에 대한 예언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에돔은 에서를 가리키고 야곱의 형 에서를 가리켜요. 이 에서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참된 교회와 성도를 핍박하는 그러한 타락한 교회, 또 타락한 성도를 가리키는데요. 예수님 당시에도 그 빌라도의 그 정권이 타락한 바리새인들의 교권과 연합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잖아요. 예수님 재림하기 전에도 이 말세에 이 세상에 타락한 그 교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 중에서도 타락하는 일이 생기게 되고 또 믿음을 배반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성도님들 중에서도 그리고 이 교회들 중에서도 정말 참된 믿음이 아니라 종교 생활과 형식주의와 권위주의 또 지식으로만 믿는 그리고 세상의 권력과 결탁하여 오히려 예수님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이 복음을 무너뜨리는 이런 타락한 교회와 교권주의자들이 말세에도 참된 교회와 성도를 핍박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가장 무섭게 핍박하고 짓밟는 이런 일들이 말세에도 반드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에돔 에서에 대한 이러한 이 심판의 이유는 그들이 참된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보수하시는 의미로 에돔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심판의 경우가 얼마나 강렬했냐면 34장 16절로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입으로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대로 하나님이 에돔을 멸망시키실 것이고, 그리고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하신 에돔에 대한 멸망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며 마치 그 짐승의 암수 짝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짐승과 새들을 하나님이 암수로 짝을 이루어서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이 정해준 그 지역에 새들은 나무 위에, 뭐 시랑과 타조들은 풀숲에, 광야에 이러한 그 정해준 장소를 하나님이 지정해준 것처럼 암수의 모든 들짐승들의 짝이 에돔을 하나님이 심판하신 이후에 황폐되어져서 그 모든 사람들의 보금자리에, 황폐된 보금자리에 짐승의 그 짝들이 들어가서 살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말씀대로 에돔과 이 땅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비참한 상태에 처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은 이 실패되어지거나 또 뭐 연기되어질 수도 없고 또 그 말씀대로 되지 않을 것이 없을 것이다라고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확실한 것을 강렬하게 여기 34장 말씀을 통해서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35장 1절로 10절 말씀에 보면은 장차 임할 왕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회복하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1절로 2절 말씀, 1절로 7절 말씀까지 보면은 이 세상은 광야와 같고 황폐한 사막과 같지만 그 광야와 사막과 같은 그곳에 꽃이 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이사야 당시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황폐한 광야와 사막과 같은 땅에 영적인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이 일어나게 될 것을, 메마른 사막과 같은 상태에 있는 죄인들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 속에 이러한 영원한 구원의 기쁨과 그리고 그 즐거움을 주시고 그것을 노래하게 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신 말씀이에요. 약한 자는 강하게 되고 병든 자는 병고침을 받게 되고 소경이 눈을 뜨고 또 겁내는 자를 굳세게 하고 두려운 자에게 담대함을 주시며 또 절름발이가 사슴같이 뛰게 되고 벙어리가 노래하며 광야에서 물이 솟고 사막에 시내가 흐르게 되는, 예수 믿기 전에는 병든 자요 황폐한 상태에 처해 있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영적 각종 각색 질병에 걸린 자들, 영적으로 죽어 있는 자들, 영과 마음의 정서의 감정에 상처를 입은 자들, 육체의 모든 질병에 마귀의 노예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곳에 물이 흐르고 시내가 흐름으로 모든 목초의 풀들이 자라나고 짐승들이 그곳에 와서 풀을 뜯으며 물을 마시고 거처를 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죄악이 가득한 이 어두운 세상에, 황폐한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이와 같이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시키실 것을, 그리고 그것이 아름다운 땅으로 가나안 복주와 같이 아름다운 땅으로 하나님이 눈과 귀를 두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의 예배를 받으시며 모든 원수들로부터 지켜주시고 양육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나님이 양육하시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임하는 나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그리고 이 땅의 교회를 통하여 이 아름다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하실 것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8절로 35장 8절로 10절 말씀에 보면은 이 시온에 거할 자, 시온의 대로 하늘 가는 밝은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예수님 다시 오실 그날을 준비하며 천국 갈 신앙생활을 해 나갈 수 있는 자들은 누가 그런 자격을 가질 수 있느냐? 우매한 자는 가질 수 없다 그랬어요. 우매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말씀과 진리, 즉 성령의 감화 감동을 쫓아가지 않는 자들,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자들은 우매한 자요 미련한 자들이라고 성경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지혜와 지식을 따라가고 사람의 말을 따라가는 자들은 지혜로운 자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라가야 될 것은 영감과 진리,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화와 감동을 쫓아 우리가 살아갈 때 모든 악한 짐승의 위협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또 그 길에는 두려움이 없고 장애가 없고 화평하고 거룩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5장 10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시온의 대로를 걸어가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성령과 진리의 인도를 따라서 이 길을 걸어가는 자들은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영영한 희락을 띠고 기쁨과 즐거움을 얻으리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로다라고 말씀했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43장 18절부터 21절에 보면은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모든 나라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교회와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을 대적하시고 싸우사 예수님이 승리하실 것이고, 이 땅에 하나님의 참된 교회와 성도들을 통하여 이 광야와 같은 세상, 황폐한 이 땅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것이고, 하나님의 모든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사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기 위하여 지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실랑과 타조와 같은 많은 예수 믿지 않는 자들도 다 이 복음의 광야에 하나님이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물을 흐르게 하사 하나님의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 일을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덴버 시온 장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작년부터 이사야 43장 18절부터 19절 말씀, 21절까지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이 시온 장로, 덴버 시온 장로 교회가 이 광야와 같이 황폐하고 죽어 병들어 목말라하고 고통당하고 마귀의 권세 아래 고통당하는 이들, 목말라하고 굶주려하는 자들에게 이 광야와 황폐와 같은 이 지역에 덴버 시온 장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내시고 물과 그 시냇물과 같은 강물줄기를, 구원의 물줄기를 흘러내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기 위하여 창조된 하나님의 영적 성도들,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미하며 신령한 노래와 새 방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성령의 충만함의 인도를 받고 그리고 진리의 충만한 인도를 받아서 마귀와 싸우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케 하고 하나님께 돌이키게 하는 이런 참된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붙드시고 여기 이사야 34장과 35장 그리고 이사야 43장 18절부터 21절 말씀을 여러분 붙드시고 이 교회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흐르게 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는 이번 한 주 그리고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열방과 에돔을 심판하실 것이지만 그리스도를 통하여 광야와 사막과 같이 황폐한 이 땅에 구원의 길과 구원의 물과 강물줄기들을 흘러보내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구원하실 것을 믿고 저희들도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덴버 시온 장로 교회가 그 구원의 샘물을 파게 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물줄기가 하나님 발견 터지게 하시며 그 물줄기들이 우리의 심령 속에 다 흘러넘쳐 모여 강물이 되게 하시고 이 지역 교회를 채우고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충만하게 채우고 흘러넘쳐 이 지역 사회에 구원의 길을 보여주며 구원의 강물줄기를 흘러 넘칠 수 있는 그런 교회와 모든 저 성도들과 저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성도들의 모든 생활을 세밀하게 도우시며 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